안녕하십니까. 오늘이 무슨 날인지 다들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한 두 번 정도 말씀드렸는데 그 두카티하고 슈프림 drop이 나오는 목요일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수요일이고요. 지금 수요일 시간이 4시 55분, 5시 5분 전이죠. 지금 저는 나갑니다. 듀카티 슈프림 drop 1번을 잡기 위해서 <laughs> 오늘 가서 캠핑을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오늘 저지가, soccer 저지가 매장에서 안 나오고 온라인에서만 나온다 그래서 혹시나 도버 스트릿에서는 오프라인으로 나오지 않을까 물어보려고 조금 일찍 가고요. 그리고 캠핑 리스트를 저희가 만들어서 종이로 뽑아가지고 list up을 하려고 아예 만반의 준비를 해가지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워털루에서 도버 스트릿 마켓이 6시에 문을 닫아서 지금 좀 서둘러 가서 도버 스트릿 마켓에서 혹시나 저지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하지만 <laughs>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 너무 좋죠? 오늘은 나올 때 샤워를 하는데 갑자기 그 입대하기 전날 집에서 마지막 샤워할 때 기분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오늘 뭔가 진짜 다부진 마음가짐으로 씻고 다부진 마음가짐으로 집을 나섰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도 많고 오늘 분위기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내일 오후까지는 비가 올 예정도 없고 일단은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입었습니다. 지금 도버 스트릿에서 확인하고 나왔는데 soccer 저지는 안 나올 거라고 도버 스트릿에서 confirm을 했고요. 온라인으로만 나올 거라고 그러고 그 트랙 자켓하고 후디 워크 자켓은 나올 거라고, 근데 아침에 사람들 많이 올 거니까 좀 일찍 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느낌은 수량이 그렇게 많이 모자랄 것 같지는 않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다시 슈프림 매장으로 가고 있고요. 수요일 6시입니다. 캠핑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기대가 되네요. 저는 우선 영순이는 트랙 자켓을 보고 가고 있거든요. 흰색 트랙 자켓을 세트로 위아래. 저지는 당연히 온라인으로 도전은 해볼 건데 제 생각에 저지는 굉장히 수량이 없을 것 같아요. 매장에서 정식 발매를 두카티 retail shop도 안 하고 슈프림 retail shop도 안 하는 거면 아마 정말 샘플 몇 장 뜬 것처럼 극소량이지 않을까 싶네요. 슈프림 매장에서 뵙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1번으로 와서 뭐 자리에 이렇게 지금 자리를 잡았고요. 일단 security하고 얘기를 했는데 내일 8시 반에 본인이 1번으로 온다고, 뭐 왜냐면 이게 영국은 official하게 캠핑을 허가하진 않아요. 그래서 가드한테 얘기했더니 가드가 8시 반에 자기가 출근을 한다고 저희가 1번으로 온 거 확인하고 내일 아침에 여기서 다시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security하고는 합의가 된 캠핑이고 매장하고는 합의가 되지 않은 캠핑에 들어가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다 모여서 캠핑을 시작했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7시 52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중국 reseller들이 우리를 앞쪽에다가 넣고 뒤쪽에다가 자기네들을 넣어달라고 중국 친구 reseller의 아는 지인 하나가 와서 저희가 캠핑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캠핑하는 걸 보고 그 중국 reseller한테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지금 그 중국 reseller가 빠르게 이쪽으로 올 것 같아요.
Maybe when you guys leave,
지금 슈프림 매장 정리를 다 끝내고 직원들이 갔거든요. 와, 걸려져 있는데 자켓 3개가 보여요. 데님 자켓하고 검정 자켓하고 빨간 자켓 걸려 있는 것만 보이고 나머지는 DP가 안 보이는 쪽에 있어서 확인은 안 됐습니다. 근데 지금 중국 reseller들보단 저희가 앞에 와서 저희가 앞을 사수는 했고요. 지금 3번까지는 저희가 사수를 했고, 그리고 그 뒤부터는 중국 reseller들이 빠르게 와가지고 자리를 잡고 지금 있는 상태가 돼버렸어요.
Me, I know where my name is. No one, I don't even need. What do you want, Ken? What the fuck is this guy talking about?
지금은 9시 반이고요.
이제 슬슬 어두워지기 시작했는데 아직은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이곳은 슈퍼노바라고 사실은 슈프림보다 더 유명한 이 바로 옆에 있는 버거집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캠핑하면서 제가 이 버거를 먹어볼 예정입니다. 여기는 치즈 버거가 9파운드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버거하고 fry하고 아이스티하고 이렇게 세 개를 시켰어요. 그래서 저는 버거하고 <laughs>
Legendary here. It's the best burger in the world, mate.
Oh, really?
Yeah, I like your Supreme cap, mate.
Oh, yeah.
It's gangster.
Thank you so much.
It's gangster. Have you been here before?
No, first time.
First time, you excited?
Yeah.
I'm excited as well.
Yeah.
I'm always excited to come here.
<laughs> I got classic cheeseburger and with fries and iced tea.
What did you order? So I heard the Sundae caramel is meant to be iconic, yeah.
Really? Oh.
So I recommend it. Maybe if you want to come back, you know.
그래서 오늘 저는 클래식 치즈버거하고 그리고 fry하고 아이스티를 시켰거든요. Thank you.
If I met you 2 years ago, I'd be like, what? <laughs>
이제 버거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노바의 버거.
But that's my opinion, though.
에?
That's my opinion. No, Jenny second.
생각보다 작긴 작군요.
Because that was the first time she bleached any brown hair. She was like some weird ass color. And I was like, yo, like, good.
버거에 야채가 하나도 안 들었는데요. 근데
I'm like, okay, you gotta go off the list.
치즈가 있고 빵을 구웠어요.
It looked good on her, which is why it was like, and then Lisa.
치즈가 너무 많아. 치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It's like, why do you need this? I'm like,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I don't save up quite a bit, but then.
You think you got the whole night?
Yeah, you heard about people on bikes. Yeah, big.
지금 시각은 1시 28분 됐거든요. 아직까지 저희들 말고는 따로 줄을 선 사람들은 없고요.
지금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여러분, 슈프림은 사지 마세요. 지금 아직도 뭘 사야 될지 결론을 못 내렸어요. 올 때 처음에 사진을 본 이미지로는 저는 후디 워크 자켓은 검정색이 제일 사진으로 봤을 때 예뻐 보였거든요. 근데 실제로 여기 와서 보니까 데님 컬러가 너무 예뻐 보이고요. 그리고 트랙 자켓은 저는 사게 되면 트랙 자켓은 세트로 샀으면 좋겠어서 트랙 자켓은 흰색을 봤거든요. 흰색을 봤는데 여기 지금 매장 창문으로 DP된 걸 보면 검정이 너무 예뻐요, 또. 그래서 정말 매장을 들어가서 거기서 입어보고 결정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저는 구독자 선생님들과의 약속인 1번을 사수했습니다. 1번. 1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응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추워요. 지금 너무 추워갖고 뭐 좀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종이 박스나 뭘 좀 찾으려고요. 예전에 어디서 본 바에 따르면 그 종이 같은 거나 신문지 같은 걸 구겨서 옷 안에다가 넣으면 좀 따뜻하다고 그런 걸, 일단은 저기 있는 신문으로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너무 추워요, 지금.
I thought you would. No, the Margiela drop, there was more people. Oh, actually, no, but yeah, they're still, yeah.
It was mad thing. This one's not as mad as Margiela. I'm trying.
이제 조금씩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5시가 되니까요. 사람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시끄러워질 시간이 되었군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이 밝았고 지금 5시 21분인데 지금 아주 살얼음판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과연 저희 뒤로 누가 자리를 잡을, 누가 저희 뒤로 번호를 받을 것인가. 여기 계속 남아있었던 저 검정색 아우디 차량에 저 모자를 쓰고 있는 친구가 여자친구하고 와서 밤새도록 여기서 잤거든요. 차 안에서 저희는 여기 있을 때. 그러니까 저 친구는 여기 없었던 친구들이 왜 자꾸 리스트에 있냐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지금 리스트에다가 적어놓고 자리를 비웠던 친구들이 이제 하나둘씩 속속 오고 있어요. 그럼 과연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아주 재미있겠죠. 좀 지켜보면 저는 저 아우디에게 한 표를 주고 싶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저희랑 같이 밤을 샜으니까.
Fire one. The fire is supposed to come out of it.
어제 그 슈프림 매장에 계속 앉아있던 사람이 한 분 있었는데요. 그분이 undercover였어요. Undercover여서 저희가 앞에 있었고 저희 뒤로 번호 누구누구 있었는지도 다 확인하고 와가지고 그 사람들 딱 정렬해서 여기 있었던 사람 몇 분까지 있었고 뭐 했고 뭐 했고 이렇게 하고 다 정리하고 그러고 갔어요.
와, 그 초록 신발 결국
와, 대박.
Bro, I'm not doing it.
Come on, It's minty, Minty tears.
I'm not doing it. I'm not doing it. mate. No.
Alright, come on. You can do it. Try.
My eyes are already minty from like no sleep as well. I'm not doing it, LJ. No.
So hold it, hold it, hold it, hold it.
No, no, no.
You
No. All right, I'm going home. <laughs> Oh yeah. No, seriously. That is crazy. It looks like hand gel from here. My gosh, are you doing it for real? So that means I actually have to do it.
갑자기 시작된 인공 눈물 넣기.
Oh no, he's actually doing it.
It doesn't hurt.
What?
How does that feel? Oh, see, look, he has a side effect. I'm not doing that. I'm not doing that. I'm not doing that. Look at his eyes.
Do it.
<laughs> You said, no, it doesn't hurt your eyes though, LJ.
Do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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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fine. I'm fine. Just
Oh, man. Serious.
Just one drop.
Just one drop. Oh, what's up, bro? You good? You good, yeah? Long time no see, man. I haven't seen you in a long time, man.
I've been on a little side, you get me, little break, man. But I'm back. I'm back.
Have you tried this before?
shut up.
Have you?
What? Hey.
<laughs> Have you tried this?
Just do it.
Have you tried this? Is it I? Where is it again?
I drop.
Eye drop.
Do it.
Just one drop.
One drop.
Yeah.
I'm thinking which eye.
Just head back.
Let me see what it does to you, boy.
I don't have a side effect, you know.
Head back. I will help. Oh, you do it.
Oh my gosh. Someone do it for me.
제가 해드리라고요?
Hunjin, don't do too much, please. Just one drop. Just one drop, okay? Oh my gosh, no.
Yeah, open your eyes.
I'm trying to. I'm tired. Ah. Ah.
Yeah.
Open your eyes.
Open it. Open
I'm
Open your eyes.
your eyes.
open.
Oh,
I'm open.
No.
shut up, shut up.
<laughs> Yeah.
Ah. Ah. It's open.
You want the blue?
Oh my god. Oh my. Where's the tissue? I need tissue. I need tissue. I need tissue. I can't even open my eyes right now. I need tissue. Someone pass me tissue, please. Oh my gosh.
Does it hurt?
It doesn't hurt, but it's
Does it hurt?
You try.
just like.
It doesn't hurt.
Yes, next time. Yes.
She can do it.
Hunjin, if I have a side effect, I'm coming for you. Yeah.
Oh, is it?
Yeah, yeah.
Oh.
Don't cry, don't cry. You feel like you're gonna cry, right?
But like, I mean, like after.
See, it's difficult to explain. <laughs>
Baba, tissue.
It's just like it's really cool. Yeah, after this is like.
Yeah, look at my eye. Like, look at it. Like. <laughs>
All right, the number's not in order, but
Yeah. Thank you. 1번 받았습니다. 1번. 1번 받았습니다. 자, 매장 안에서 뵙겠습니다.
너무 일찍 들어가니까요. 매장에서 저희가 5명이 다 들어가서 쇼핑이 끝날 때까지 다른 사람들을 안 뒤로 보낸다고 그러니까 저희가 매장에 오래 남아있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오늘은 fitting room에서 안 하고 밖에서 오늘 특별히 기차 안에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워크 자켓 데님 컬러를 골랐거든요.
Welcome aboard this South Western Railway service to Woking, Cornhill, Vauxhall, Clapham Junction, Earlsfield, Wimbledon, Surbiton, Esher, Hersham, Walton-on-Thames, Weybridge, Byfleet and New Wharf, West Byfleet and Woking.
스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에는 누빔 형태, 그리고 안에는 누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검정색하고 데님 컬러를 계속 고민하다가 저는 데님 컬러를 샀거든요. 그냥 예쁘게 매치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fit은
The next station is Vauxhall.
Good afternoon, this is your guard speaking. Welcome aboard this South Western Railway service. To Woking via Weybridge, safety information is displayed on the coaches. Please keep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at all times. If you do spot anything you think is suspicious, if anyone you think is acting suspiciously, do report it to myself, another member of staff, or you can text 61016. If you need my help or assistance throughout the journey, I'm located towards the left of this HO train. Find
이런 느낌이고요. 피치가 굉장히 펄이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이 트랙 자켓은
The next station is Vauxhall. Please mind the gap.
The next station is Service Station here for Thames Ditton and Hampton Court. Please note that Oyster, contactless payment cards and Oyster passes without a suitable extension are not valid beyond the next station stop.
살짝 빨간색보다는 오렌지색 같은 색감이 더 돌아오고요. 이게 빨강보다는 살짝 오렌지 색깔 빛을 떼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이제 집에 도착했고요. 지금 거의 한 편집을 마치면 한 12시간 조금 넘게 깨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오늘 하루 무사히 잘 캠핑을 마쳤고 집에 가서 빠르게 편집을 하고 그리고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응원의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